안녕하십니까. 2급 배정한자풀이 14번째입니다. 지금부터는요, 인명과 지명용으로 쓰이는 한자를 설명하겠습니다. 그런데 인명과 지명은요, 안 밝혀진 경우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억지로 설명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상당히 있습니다. 그렇지만 대부분 여러분의 원리와 논리 속에서 여러분이 외울 수 있도록 연상해주는 쪽으로 해석하게 될 겁니다. 여러분, 한자 다 만들어졌다고요? 다 설명할 수 있는 건 아니죠. 다만 설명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내는 겁니다. 그것도 현대에 맞든 당시 상황에 맞든 말이죠. 그러면 첫 번째 글자 같이 들어가 봅니다. 사람인 옆에 더할까, 무어가 될까요? 이 더할까자는 원래 뭐죠? 그렇죠. 입을 놀리기에 힘쓰다 보면 말이 더해진다 해서 원래 더할까죠. 우리가 변명과 변명을 하다 보면, 리필을 달다 보면, 리플을 달다 보면 계속해서 그 꼬리에 꼬리를 물게 되잖아요. 그것처럼 이것이 변명과 변명을 하다 보면 말이 더해진다 해서 더할까자입니다. 그런데 앞에 사람인이 붙었죠. 즉 주문을 외우듯 입을 놀리기에 힘쓰는 사람이 누구냐? 그러한 사람들은 스님이죠. 그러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집을 얘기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걸 절가라고 그러죠, 우리가. 그래서 가람 또는 가야산 할 때 쓰는 자입니다. 즉 주문을 외우듯 입을 놀리기에 힘쓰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 어디냐? 절이다 해서 절가자입니다. 그러니까요, 결국은 만들어진 게 너무나도 쉽잖아요. 그런데 제가 이렇게 설명을 했기 때문에 쉬운 거지, 원래 저 글자가 절을 표현할 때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는 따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사람한테 도움을 더해주는 곳이, 그런데 이것은 불교 문화가 들어온 후에나 가능한 문자잖아요. 그런데 옛날에는 이미 그러한 곳이 이전에 저 글자가 만들어질 수도 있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추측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지명이나 인명의 특징은 추측할 수밖에 없는 글자들이 많다는 것. 여러분도 이런 식으로 한자를 외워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. 이번 글자는요, 자루가라고도 하고 가지가라고도 하는 글자입니다. 같이 보겠습니다. 나무목 옆에 오를까. 이 오를까는 가능하다라는 뜻으로 되다, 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. 즉 나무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것, 즉 나무로 무엇이든 될 수 있게 하는 것이라는 데서 그것은 좋은 나무의 가지다 해서 가지가, 좋은 나뭇가지로 옛날에 만든 것이 도끼자루다 해서 도끼자루 가짜입니다. 우리 가정, 이때 이것은 지명이죠. 그 다음 가엽, 가지와 잎사귀라는 뜻입니다. 원래 가지라는 뜻의 글자는 가지지라는 글자가 있었죠. 그런데 이 가지가자도 가지라는 뜻으로 쓰인다는 것 잊지 마십시오. 중요한 거는요, 똑같은 뜻을 글자가 여러 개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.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. 인명과 지명은 조금 억지로 해석하는 부분이 있다는 건 여러분 참고하시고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번 글자는 사람 이름 가짜입니다. 물론 수레와 관계가 돼 있겠네요. 음은 이 오를 가짜를 땄죠. 볼까요? 수레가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든 건 무엇 때문에 가능하냐? 그건 차축 때문에 가능하죠. 즉 수레 그 바퀴와 바퀴 사이에 연결한 축 때문에 가능해요. 그래 이게 차축가라는 뜻이고 사람 이름 가짜입니다. 즉 맹가 할 때 쓰는 사람 이름이죠. 맹가는 맹자 이름입니다. 이것처럼요, 사람 이름으로 쓰일 때는 대부분 좀 해석하기가 불편한 부분도 있지만 차축이라고 할 때는 충분히 해석이 되죠. 왜냐하면 수레가 움직일 수 있도록 가능하게 만든 건 뭐냐? 차축 때문에 가능해요. 차축이 없으면 수레 바퀴가 구르지를 않을 테니까 말이죠. 그 다음 글자 보도록 하죠. 이번 글자는 의미 두 개인 경우입니다. 이거 시험에 무지하게 잘 납니다. 여러분이 별표를 하면 나중에 별 볼 일이 있게 됩니다. 같이 볼까요? 덮으라자 밑에 조개패, 즉 물건을 덮어놓고 돈으로 물건을 주고 파는 곳이 어디냐? 장사하는 사람이죠. 그래서 이게 장사고, 또 이게 성으로 쓰일 때, 성씨로 쓰일 땐 성씨 가짜입니다. 우리가 가도 그러면 뭐냐? 시인이었던 사람이죠. 그 문장가인 가도. 그 다음에 좌고, 즉 앉아서 장사하는 무리를 좌고라고 그래요. 그때는 이게 장사고자도 되고 성씨 가도 된다는 것 잊지 마십시오. 사실은요, 이 장사도 장사상자가 있잖아요. 그런데 굳이 장사고라는 것 이유는 뭐냐? 좌판을 벌려놓고 앉아서 이렇게 어느 곳에 앉아서 파는 것을 고라고 한다는 얘기예요. 그 다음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. 이번 글자는 부처 이름 가짜입니다. 같이 볼까요? 더할까 아까 설명했죠? 즉 무언가 말을 입을 놀려서 더하는 것. 그 다음에 갈착. 즉 무슨 이야기냐면요, 세상을 살아가는데 도움되는 말을 더해주는 그러한 사람이라는 데서 부처 이름 가짜가 된 겁니다. 사실은 시타르타라고 해서 그 뭔가 발음을 한자로 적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건데 석가모니라고 하는 건데 중요한 것은 이것이 부처 이름 가라는 겁니다. 우리가 가람, 원래 이것이 사람 인변에 절가자가 돼야 되는데 부처를 모셔놓은 집, 그래서 가람이라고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. 중요한 건 원래의 가람은 사람 인변입니다. 그것만 아시면 이 글자 여러분이 혼동될 이유가 없는 글자죠. 그러면 이처럼 한자는 똑같은 의미를 갖고 조금 다르게 쓰이는 경우도 있죠. 예를 들어 부처 이름 가자와 절 가자의 차이점, 부처를 모셔놓은 것이 절이기 때문에 같이 쓰였다는 얘기입니다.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 글자는 구슬옥이 두 개 붙어 있습니다. 옥이 한 쌍으로 되어 있다는 얘기죠. 같이 볼까요? 구슬옥변 임금왕 옆에 구슬옥, 즉 옥이 나란히 두 개가 있죠. 나란히 두 개가 있으니까 한 쌍이죠. 요즘 말로 말하면 커플입니다. 쌍옥이라는 뜻의 쌍옥각입니다. 즉 옥이 두 개다, 한 쌍이다 해서 쌍옥각자인데 이건 이름자로밖에 쓰이질 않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누구누구 각 할 때 대부분 이자를 쓰죠. 예를 들어 이종각, 김종각, 서종각, 뭐 서한각 할 때 이 각은 대부분 쌍옥각자인데 이렇게 쓰인다는 얘기예요. 왜냐하면 옛날에 외로운 건 싫었을 거 아니겠습니까? 옥이 쌍을 이룬다는 건 평생 해로를 의미하죠. 우리가 커플 반지 나누어 끼는 이유가 뭐죠? 그렇죠. 같이 끼고 같이 한 쌍이 되자는 이야기잖아요. 원앙도 그렇고 기러기도 그렇고요. 사실은요, 인생 결국 살아가는 건 혼자지만 누군가 의지할 수 있다는 건 중요해요. 이 쌍옥각자도 옥이 구슬이 두 개이기 때문에 쌍옥이라는 이야기입니다. 그 다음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글자는 몽둥이를 이야기하는 글자입니다. 같이 볼까요? 나무목 옆에 방패간이죠. 즉 뭐냐, 나무로 방패처럼 만들어 쓴다는 데서 몽둥이 간이고 이것은 지뢰간인데 이거 인명으로도 많이 쓰이죠. 우리 간봉이다, 즉 몽둥이를 이야기하기도 합니다. 옛날에 몽둥이라는 건 사실은 그 사냥 문화나 수련 문화에서는 틀림없이 꼭 필요했을 겁니다. 스님들이 들고 다니는 지팡이야 개미를 미리 내 발에 밟히지 않도록 땅을 울려주는 도구, 그런 도구로 쓰였지만 수련 문화에서야 자기를 보호하기도 하지만 사냥의 도구였을 겁니다. 방패처럼 만든 나뭇가지는 결국은 무슨 의미예요? 그렇죠. 몽둥이라는 의미예요. 즉 자기를 지키는 어떠한 도구라는 이야기죠. 그래서 간봉하면은 몽둥이라는 뜻도 있고 회초리라는 뜻도 있습니다. 사실 종아리 칠 다리라는 글자도 나무 때문에 생긴 겁니다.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.
이번 글자는 그칠간이라는 글자입니다. 같이 볼까요? 원래는 이렇게 눈을 사람이 눈동자를 목을 돌려서 옮겨 놓을 수 있는 부분이 한정되어 있다는 데서 그칠간자였습니다. 즉 이런 경우죠. 목을 제가 이렇게 돌리면 어느 부분까지만 돌아가지 365도 안 돌아가잖아요. 360도 안 돌아갑니다. 물론 뭐 공포영화에선 돌아가는데 이렇게 어느 정도 딱 돌아가면 그친다 해서 그칠간이라는 글자예요. 그런데 이것이 괴이름으로 쓰이면서 괴이름 간으로 쓰입니다. 즉 인명처럼 어떠한 명칭이 돼버린 거죠. 이름자가 된 겁니다. 이럴 땐 간이라는 괴이름입니다. 같이 보면 간괴, 간현, 이건 강원도 지방 이름이죠. 이 현자는 재현자고요. 즉 무언가 고개 넘기가 지쳐가지고서 더 이상 못 올라가는 그런 고개 모양이죠. 예를 들어서 뭐 그 추풍령 고개 할 때처럼 뭔가 고개 이런 것을 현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간현, 가다가 꼭 한 번씩 멈추는 그런 동네였는 모양이죠. 이렇게 지명에 들어있는 한자만 가지고도 그 동네의 험하고 사납고 물이 있고 산이 있고 그런 것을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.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. 이번 글자는 가죽이랑 관계가 돼 있네요. 같이 볼까요? 가죽 혁자 옆에 그칠갈 또는 어찌갈, 즉 무슨 얘기냐? 가죽 옷을 입고서 그것이 헤어지도록, 해지도록, 가죽이 구멍이 나도록 그 입고서 사냥을 하는 무리, 즉 오랑캐였죠. 그 오랑캐 이름 갈자입니다. 즉 지명이나 인명처럼 이름자라는 얘기예요. 우리가 말갈족, 부족 이름이죠. 전부 가죽과 관계가 돼 있다는 것만 알아도 성공한 겁니다. 즉 지명이나 인명이나 그 어떠한 그 이름에 들어가는 한자는 그 당시에 만들어진 글자이기 때문에 지금 충분히 추측하기는 어렵습니다. 그렇지만 가죽이 들어갔든 물이 들어갔든 나무가 들어갔든 그 부분과 관계가 있다는 것만큼은 틀림이 없다는 거죠. 지금 오랑캐 이름 갈자도요. 옆에 그 그칠 갈자 옆에 가죽혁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대략 아하, 가죽을 가지고서 무언가 입고 또는 그 가죽이 해지도록 입고서 사냥을 하던 수렵 사회의 한 부족 이름이겠구나 라고 이해하면 되는 겁니다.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. 이번 글자는 의미 두 개가 납니다. 같이 볼까요? 달감 옆에 고릅이죠. 즉 이것이 땅 이름으로 나타날 땐 땅 이름 한자고요. 사람 이름으로 쓰일 땐 사람 이름 감자입니다. 즉 무슨 얘기냐, 달고 기름진 고을이라는 데서 조나라 도읍의 땅 이름 조도 한입니다. 땅 이름 한자. 그러다가 사람 이름 감으로도 쓰입니다. 우리가 한단 고기 할 때 한단, 그다음 강감찬 할 때 감, 이렇게 의미 두 개가 난다는 것 잊지 마십시오.
물론 의미 두 개가 나는 건 틀림없이 대부분 시험에 납니다. 함정이니까요. 시험은요, 특징이 뭐예요? 떨어뜨리려고 내지 절대 붙이려고 내는 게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애매모호한 데서만 나죠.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. 이번 글자는요, 곧갑자입니다. 산과 관계가 돼 있겠네요. 같이 볼까요? 매산 옆에 갑옷갑. 즉 무슨 얘기냐? 산의 기세가 거북이의 등딱지처럼 생겼다는 데서 산기슭을 얘기한다 해서 이것을 산기슭이라는 말을 고지라고 그래놓고 곧갑이라고 한 겁니다. 그런데 이게 여러 가지 학설이 있죠. 콩나물처럼 무언가 뿌리가 있어서 그 껍질을 벗고 올라오는 모양이라고도 하고 거북이의 등껍질 모양이라고도 합니다. 이 학설이 여러 학설인데 상관없이 해석이 되기는 산의 거북이 등처럼 이렇게 딱지딱지지면서 어떤 모양이 돼 있는 기슭을 이야기한다 해서 산기슭 갑, 곧갑입니다. 우리 갑사 그러면 충남 공주에 있는 계룡산에 있는 절을 갑사라고 그러죠. 그럴 때 쓰는 글자입니다. 또 다른 글자 볼게요. 바로 제가 넘긴 이유는 갑옷갑이 나오기 때문입니다. 같이 볼까요? 세금 옆에 갑옷갑, 즉 쇳조각을 거북이 등딱지 그 등껍질 모양처럼 만들어 막 붙여서 만든 옷이 뭐예요? 갑옷이죠. 그래서 이것이 갑옷 갑자입니다. 우리 개갑이라고 그러면 이 개를 뭐라고 그러냐면 투구개라고도 하고 갑옷개라고도 합니다. 투구와 갑옷을 개갑이라고 그래요. 한자의 어원이 꼭 하나만 가지고 있는 건 아닙니다. 학설이 여러 학설도 있어요. 그런데 부분적으로 이것과 저것이 맞아 떨어질 때가 있는데 지금 보니까요, 갑옷갑 할 때도 틀림없이 뭔가 거북이 등껍질이랑 관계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. 거북이 등껍질이 어떻게 생겼어요? 여러 개의 조각을 합쳐놓은 것처럼 생겼잖아요. 갑옷도 그렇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는 한자는 틀림없이 상황과 모양을 여러분에게 제시하고 있는 어떠한 사진입니다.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. 이번 글자는 성강자입니다. 같이 볼게요. 양양 밑에 계집녀. 사실은 이 양양이 요게 오랑캐 이름 강자입니다. 그 밑에 계집녀, 오랑캐, 즉 양을 몰고 가는 민족, 왠지 수렵문화죠. 그러한 부족의 여자, 즉 무슨 얘기냐, 성씨자로 양을 다루는 부족의 성씨인 듯 싶은데 오랑캐 강이라는 글자를 고스란히 음가로 가져오고 있죠. 우리가 예를 들어 강씨 할 때 쓰는 자입니다. 아마도 양을 모는 어떠한 부족의 형태였지 않겠는가. 밝혀졌냐고요? 밝혀지진 않았습니다. 어쩌면은요, 양 가죽으로 머리 장식을 한 여자들이 사는 그룹이 아마 강씨였는지도 모릅니다. 그런데 아름다울 미자가 양양 밑에 큰 데죠. 큰 데는 사람이라고 그랬잖아요. 요즘 말로 말하면 모피 옷을 입은 여자의 모습이 아름답다 해서 아름다울 미자예요. 또 하나의 학설은 양은 크면 그 깃털이, 소위 말하면 그 털이 아름답다 해서 아름다울 미자로 쓰였지 않겠느냐라는 학설도 있어요. 둘 다 다 맞잖아요. 여자는 장식하면 아름답죠. 본 모습 보여주는 것이 더 아름답습니다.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. 네, 이번 글자는 활과 관계가 돼 있겠네요. 같이 볼까요? 활궁 옆에 지경강, 즉 무슨 얘기냐? 활을 들고 지경을 지키는 모양, 자기의 경계선을 지키는 모양이 굳세다는 데서 굳셀강이라고도 하고, 굳센 활을 들고 있다 해서 힘이 센 활강이라고도 합니다. 예를 들어 강로 그럼 뭐냐? 이것은 센 쇠뇌를 이야기하는 거예요. 즉 힘이 센 쇠뇌, 쇠로 만든 화살을 이야기하기도 한다는 얘기예요. 그 다음 강식자애, 즉 무슨 얘기냐? 뭐 먹고 싶진 않지만 억지로 먹어가지고 자기 몸을 아끼는 것을 강식자애라고 합니다. 사실은요, 아플 때 하는 얘기가 뭐예요? 부모님들이 밥이 보약이라고 그러잖아요. 억지로라도 먹으라고 그러죠. 이걸 강식자애라는 표현으로 딱 돌리면 딱 맞습니다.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. 이 굳셀강자랑 비슷한 자입니다. 뭐가 틀리냐면 바로 이 안에 흙토가 들어간 것이 틀리죠. 즉 활을 들고 지경이 되는 땅을 지킨다 해서 이게 지경역자예요. 즉 어떤 구역 강자라는 얘기죠. 우리가 강역 그러면 지경을 얘기하는 거고요. 그 다음 침강 그러면 어떤 지경을 억지로 범하는 거예요. 뭐 그것을 침강이라고 합니다. 옛날에는 활이 가장 큰 무기, 요즘 말로 말하면 뭐 총쯤 되겠죠. 그것을 들고 내 경계선을 지킨다는 건 굳세게 지켜야 될 일이고, 그 굳세게 지키는 곳은 땅이에요. 그 땅은 어떠한 그 경계선의 지경을 이야기하는 거죠. 이 지경강자는 그렇게 만들어진 글자입니다. 여러분 한자 이해됐나요? 2급 인명과 지명은요, 또는 이름값은 이름시의 어떤 한자들은 때로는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다는 것, 여러분 이해하시면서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